반갑습니다. 철마면사무소 김보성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기장 이사 왔거든요. 이 전입신고 하려고 왔습니다.
네, 신분증이랑 같이 주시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기장에 이사 왔는데 갈 데도 없고 바닷비 없고.
아닌데요. 갈 데가 많은데요. 제가 한 군데 안내해 드릴까요? 연극 좋아하시나요? 여기는 일광역 동해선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가마골 소극장 앞이고요. 지금 어떻게 공연이 준비되고 있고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이제 활동한 친구들 극단 단원들 대표로 있는 극단 가마골 대표 김하영입니다.
네. 아,
공연 제목이 뭔가요?
동백꽃입니다. 네.
예. 혹시 제가 아는 그 동백꽃이에요?
어떤 동백꽃을 아시죠?
김유정의 원작.
<laughs> 네, 네네네네네. 데이트 오기에 좋고 어르신들이 바람 쐬기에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커피숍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대한민국에 커피를 반입시키는 소극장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음료와 팝콘을 반입시키는 유일한 극장입니다. 근데 그만큼 관객들이 좀 편안하게 공연을 보시고 커피 마시면서 음료 마시면서 배우들과 조금 친숙하게 이렇게 만나고 싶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laughs> 한 거예요. 그래서 공연 보시고 나면 일광 뒤에 저 공원도 굉장히 잘 해놨거든요. 공원 산책도 하실 수 있고 바닷가 가서 또 바다 물놀이도 좀 하실 수도 있고 바다 길 해변 중심에 가마골 소극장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옆에 보니까 주점 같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어떤 곳인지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분위기가 되게 아담하고 좋은데 근데 여기 주인분은 따로 안 계신가요?
<laughs> 제가
아, 아니요. 대표님이세요?
네. 둘이의 양산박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조그마한 맥주, 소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잠깐 이렇게 메뉴 보니까 여기 가격이 솔직히 말하면 조금 그렇게까지 막 싼 느낌은 아닌데.
<laughs> 비쌉니까?
예.
그럼
이거 뭐 특별함이 있는데요?
그 특별한 것은 김치 직접 담굽니다. 배추 직접 재배합니다.
오.
고춧가루 직접 우리가 빻아서 온 고춧가루입니다. 그래서 퀄리티로 보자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다.
오.
양으로 보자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다.
2층에는 또 뭐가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2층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들어오니까 일단 굉장히 시원하고 책 냄새가 확 끼치는 그게 있어요. 약간 고서점에 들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근데 여기도 누가 조금 설명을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또 제가. <laughs>
<laughs> 아까 1층에 계시지 않았어요? 네.
여기는 아주 넓은 시원한 북카페입니다. 네, 누구나 편하게 장시간 있어도 뭐라 하고 하지 않는, 네, 편한 공간입니다. 네. 연극 안 보셔도 됩니다. 맥주 안 마셔도 됩니다. 커피 한 잔 마신다면 꼭 여기를 오셔가지고 마시십시오.
근데 사실 여기는 공연장이 메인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공연장을 제가 한번 가보려고 그러는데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3층, 4층으로 쭉 올라가시면 공연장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3층에 도착을 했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공연장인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연극이 공연하는 건 없는데 연습을 하는 현장을 제가 좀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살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따. 엎어지면 코다할 거리에서 극이 펼쳐지니까 에너지나 열정 같은 게 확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공연장에 대해서도 누가 좀 설명을 더 해주시면 전 참 좋을 것 같은데 누구 없나요?
제가
어? 아까 2층에 계셨잖아요.
네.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혹시 저한테 관심 있으세요? <laughs>
<laughs> 관심이 좀 있고 싶습니다. 네.
좀 설레네요, 좀. <laughs>
3, 4층 높이 5m에 이렇게 높은 층고를 유지한, 그리고 이 정도 시설을 가지고 있는 민간 소극장은 부산에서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래서 이 공간은 뮤지컬, 연극 전용 공연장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어떤 팀이든 공연장을 대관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혹시 그럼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은 그 배우분하고도 한번 얘기를 나눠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배우분, 후배분들한테 직접 한번 여쭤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네.
아, 제가요. 제가 그럼 무대로 한번 살짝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맡은 역할은 그 김유정 소설 원작 동백꽃 <laughs> 만복이입니다.
자신 있는 대사나 연기를 짧게 한번.
예. 우와! 감자! 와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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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네.
안녕하세요. 동백꽃에서 점순이네 닭 꼬꼬를 맡은 양현석이라고 합니다.
평소에 닭은 어느 회사 닭을 시켜 드세요?
저는 이제 교촌이나
동네 어른과 동네 친구 역을 맡은 최민준이라고 합니다. 점수인이. 아침부터 어디 가는 게니? 만보가! <laughs> 너 뭐하냐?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동백꽃의 점순이 엄마 역할을 맡은 윤혜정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앉아 계세요?
아, 이 자세가 편해가지고. <laughs> 네.
이놈의 지집애 동네 창피한 줄도 모르고 저 주둥아리를 그냥 콱!
예, 제가 이렇게 해서 오늘 가마골 소극장 한번 쭉 둘러봤는데 지나가면서 봤을 때보다 훨씬 컨텐츠가 많고 즐길 거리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가시는 분들은 한번 연극 생각나시면 이런 데 방문하셔가지고 가볍게 연극 한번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원래 업무 전입신고 마무리하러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연극 보러 가실래요?
와, 좋네요. 멋지네요. 네, 주말에 가족들 데리고 한번 갈게요.
알겠습니다. 전입신고 완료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기장 공무원들 빠르네.